안녕하세요 여러분! 오늘은 외출하기 전에 찍는 룸메이트! 룸메이트라 하면 룸에서 메이크업하는 트루라는 것입니다. 나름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. 룸메이트. 여러분들과 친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제가 찍은 건 아니고요. 그때 한번 subscriber님들이 지어주셨어요. 그러면 메이크업 출발합니다. 출발! 아참! 오늘 화이트 밸런스를 제가 고정을 했어야 되는데 자동을 해가지고 보시다가 색깔이 왔다 갔다 할 수는 있어요. 제가 그걸 완전 메이크업 막바지에 깨닫거든요. 언제 깨닫는지 봐주시면 <laughs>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한 소리를 하네요. 오늘만 계속 변하는 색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 진짜 메이크업 출발! 빵! 선베이스. 엄마가 제가 맨날 쓰는 거울을 가져갔어요. 엄마랑 아빠랑 일주일 동안 집에 안 계신데 약간 감기 기운이 있는지 목소리가 죄송합니다. 거울이 없어서 놨더니 엄마가 가져갔네. 제게 조그만 건데 약간 탁상 거울처럼 다리가 구부러져가지고 엄마가 어디 갈 때마다 맨날 가져가요. 포어페셔널. 순종이가 땅 파기 한다. 엄마가 없으니까 먹는 것도 영 그렇고 올겨울은 왜 이렇게 안 춥나 했는데 어제부터 정말 엄청 춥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건조해서 목이 이런 건지 정말 감기가 오려는 건지 좀 안 좋긴 해요. 오늘 점심에는 제 엠씨엔 회사랑 미팅도 있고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작권을 관리해주면서 여러 가지 기업들과의 일을 추진할 때 중간에서 조율 역할을 해주는 사무실을 이전했다고 해서 한번 구경도 갈 겸 이런저런 맞춰나가야 할 일도 있어서 그것도 할 겸 코렉터 컨실러 이외에 좋다고 했던 컬러 믹싱 컨실러, 얘는 일 호고요. 브러쉬는 시그마의 에프 칠십 번으로 어두운 색깔을 먼저 깔아줘요. 옷이 다른 색이면 좋은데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얼마 전에 영상에서 입은 옷을 입을 수밖에 없는 이 현실. 조금만 양해를 구합니다. 다양하지 못한 옷에 대한. <laughs> 근데 이 컨실러는 밀착력이 좋고 그렇긴 한데 좀 얇게 깔아줘야 되지 좀만 두꺼우면 텁텁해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 보정해준다는 생각만 갖고 그래도 충분히 가려지니까. 저녁에는 Beauty 클래스가 있어요. 사실 베네피트 파티 말고는 가본 게 없어서 이번에도 베네피트인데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. 가봐야 알아요. 오늘 파데는 토니모리 비씨데이션비비세럼 스킨 베이지 이거 한번 써볼게요. 제가 생방송에서 써봤는데 나쁘지 않았는데 또 룸메이트에서 써봐야죠. 근데 이게 펌핑기가 부드럽게 쭉 나오진 않아요. 토니모리는 써보니까 로드샵에서 되게 괜찮은 파운데이션을 만드는 브랜드 중 하나더라고요. 근데 어, 괜찮죠? 너무 많이 바르면 퍼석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 제형이에요. 그래서 두껍지 않게 바르고 이런 좀 쓱쓱 피부를 닦아내주는 모공 브러쉬하고 궁합이 잘 맞는 제형. 그냥 납작 브러쉬로 바르면은 베이스가 좀 밀리기 쉬운, 그리고 요거는 또 세럼이 들어가 있어서 원래 뭐가 첨가가 되면 촉촉한 만큼 바를 때 좀 컨트롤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발라서 브러쉬 터치를 너무 많이 하지 않고 끝낼 수 있도록 만져주는 게, 이거 봐, 약간 밀려. 아, 아니구나. 이거 제가 스파 제품 발라놨던 게 세수를 했는데 왜 안 지워졌지? 이것은 제가 빡빡 비비면서 세수를 하지 않았다는 좋은 증거입니다. <laughs> 봐봐, 이 모공 브러쉬가 살짝 밀려 나오는 거를 컨트롤하기가 좀 괜찮아요. 좋습니다. 토니모리는 색깔이 예뻐요. 음, 코가 지금 거칠다. 각질이 좀 제거가 안 됐어요. 각질 제거는 허벌리즘 쓰는데 그 날짜가 지나가지고 지금이 오전 열한 시인데 좀 넘었는데 Beauty 클래스 행사가 여섯 시거든요. 근데 저는 이 메이크업이 일곱 시간 동안 유지가 돼야 돼요. 중간에 무너지면 짜증나는데 무너지면 무너진 대로 가겠지만 약간 이런 영양감이 있는 파데는 너무 브러쉬로 컨트롤하기보다는 손을 좀 떼주고 스펀지로 마무리. 매끈하게 잘 발렸어요. 요새 속에서 여드름이 막 나오고 있어가지고 팩으로 좀 관리를 해주고 있죠. 아, 맞다. 지난번에 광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그 파우더가 그때 촬영한다고 지금 작업실에 있는데 평소에 크림 바를 때 발라주면은 약간 현상 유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여드름이 많이 올라올 때 처방을 러쉬 팩으로 좀 해주고, 뭔가 제품 하나로 엄청 의존을 하기보다는 요렇게 저렇게 상태에 따라서 처방을 해주는 게 훨씬 중요하구나를 느껴요. 제가 상태를 봐가면서 요래조래 해줘서 영상 처음 만들 때보다 그나마 나은 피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화면에서 보실 수 있듯이 어? 스펀지랑 궁합이 훨 좋다. 어? 아, 밑에 깔아놓고 한번 얹어줘서 그럴 수도 있겠다. 근데 스펀지로 계속 닿으면 좀 더 브러쉬보다 두께감 있어 보이기는 쉬워요. 아, 아무튼 여러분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오늘 아주 햇살이 좋아요. 엄청 춥다던데. 오늘은 밖에서 식사를 해결하고 올 수 있겠다. 제 엄마 아빠가 없을 때 느끼지만 정말 혼자 식사해 드시고 이러시는 분들 너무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그 챙겨 먹는 것도 진짜 잘해야 되거든요. 저는 그런 걸 잘 못해가지고. 괜찮지 않나요? 저는 만족합니다.
이마도 매끈하게 잘 됐고 봐봐요, 막 올라오죠? 이렇게. 그래서 다시 좀 들어가고 있어요. 밝아! 이게 이 작은 모니터로 확인을 하면서 찍는 게 애매해서 감으로 찍어갖고 맨날 결과물을 보면서 음 이렇게 찍혔군 막 이래요. 오랜만에 절대 팩트입니다. 요거는 특히 더 커버력이 있기 때문에 저 왜 이렇게 메이크업 천천히 할까요? 빨리 해야 되는데. 그리고 눈 밑에는 너무 많이 안 바르겠어요. 살짝살짝 그 옆에도. 아, 설날 티켓 예매한다고요, 기차. 제 동생 때문에. 새벽 여섯 시부터 하는데 뭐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, 처음 해갖고. 카브로우 육 호? 제 동생이 설날에 휴가를 나온대요. 나, 나왔다 들어간 지 얼마 안 됐는데 그 전에 못 나온 게 있어갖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하고 나오는데 설날 티켓은 아무 때나 내가 원할 때 끊을 수 있는 게 아니라 한 이틀 동안 예약을 해가지고 그 다음 날엔가 결제를 할 수 있게 그게 정해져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새벽 여섯 시부터 결제가 돼가지고 제가 모자란 잠을 이기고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갖고 아 그때도 편집하다가 새벽 다섯 시 십 분쯤에 잠들어갖고 조금 자고 일어나서 인터넷에 들어가려는데 저희 집에 노트북이 진짜 후졌거든요. 완전 모터 굉음 폭발음, 폭발할 것 같은 그런 굉음을 내고 로그인을 했는데 무슨 대기자가 이천 명이에요. 아 그래서 아 모르겠다. 뭐 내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<laughs> 말이면서 다시 잤어요. 아홉 시쯤 하니까 다시 예약이 또 되더라고요. 근데 또 들어가는 거는 설 연휴 다음 날이어갖고 그거는 또 설 기간 예매 기간에 말이 어려워. 예매가 안 돼요. 그거는 또 한 이틀 뒤엔가 예매가 돼요. 그건 또 따로 예매해야 돼요. 저 좀 착한 누나 같죠? 저희 남매는 저희도 막 티격태격하고 그러긴 하는데 막 좀 진지하게 싸우고 그러진 않아요. 서로 좀 건드리지 말아야 할 선은 안 건드려요. 왁스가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긴 한데 확실히 오래 걸린다. 제 동생 군부대 행사하고 막 이러면은 막 꼭 오라고 막 그러면 저도 나름의 스케줄이 있는데 막 응? 꼭 오라고. 그럼 또 그 거절을 못하겠어요. 그럼 가요. 가면은 저도 좀 일정이 훨씬 더 빡빡해지긴 하죠. 브이디엘 프라이머. 시간이 많이 지나면 제형이 변하는 프라이머. 이렇게 눈을 감으면은 되게 다른 세상에 온 것 같아서 심심하지 않아요? 빨리 눈을 뜨고 싶어요. 세수할 때도 그렇고. 음, 더 페이스샵 시그니처 브라운 캐슈 브라운 사 호, 사 호 캐슈 브라운. 여기 제일 밝은 색깔. 더페가 섀도우 질감이 완전 좋아요. 로드샵에서 진짜 진짜 좋아요. 요거는 라뮤코 언니가 저 선물해줬어요. 그때 라뮤코 언니의 파우치 이래갖고 나왔을 때 받았었죠.
집에 놓고 한 번씩 쓰는데 역시 질감이 좋아요. 이거는 밑바닥 깔기 용으로 밑에도 살짝 깔게요. 두 번째 색으로 음영을 잡고 컬러를 좀 더 만져줘야지. 브러쉬에도 되게 잘 묻고 눈두덩이에도 색깔이 되게 잘 옮겨붙고 아주 이동을 잘합니다. 앞에도 살짝. 제 아는 동생들 얘기로는 방학 기간이라서 알바를 하고 싶은데 알바 자리가 잘 안 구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무래도 대학생분들이 좀 몰리나 봐요. 그랬더니 옆에 듣던 동생도 자기도 알바 구할 때 이십 군데 넣어서 한 군데 됐다고. 그게 그런가 봐요. 근데 제가 자주 가는, 요새는 못 가는데 이십사 시간 음식점은 갑자기 이십사 시간을 안 한다는 거예요. 근데 이유가 알바생이 없어서래요. 아무래도 알바생들 입장에서는 구하기 힘들고 또 어떤 곳에서는 아무래도 이십사 시간 힘드니까 알바생이 없어서 장사를 안 하게 되는 그런, 그런 모습이 있더라고요. 이게 약간 음영 주고 옛날에 아리따운 메이크업 기억나세요? 오! 분리됐어. 샤인픽스. 헉, 아리따운 메이크업 때 썼던 색깔 같은데 안 되려나 이거? 음영 살짝만 주고 펄 주려고. 그래도 수분감이 없진 않은데 아, 괜찮아요. 얘를 베이스로 깔까 하다가 소규모 Beauty 클래스 저녁에 가야 되는데 너무 더러워질까봐. 펄은 좀 수분감 있는 거 많이 올리면 나중에 더러워지잖아요. 뭐 샤인픽스가 그런 수분감을 먹으면 끈적한 애가 아니긴 하지만 너무 또 막 펄땡이 안 하려고. 다이아몬드 펄 바를 때는 미친 듯이 치덕치덕 해놓고 괜히 깔끔하고 싶은 날입니다. 이거는 약간 푸른 펄이 느껴지네? 근데 색조가 거의 안 느껴지죠? 이 화면에는 좀 메이크업을 세게 해야 되는데 화면에 만족할 만큼 메이크업을 하면 실제로는 좀 부담스러워요. 원래 제가 평소에 연하게 하고 다녀서 그런가 봐요. 약간 여기 세 번째 컬러로 조금 더 해볼까요? 순종이가 자고 있으니까 진짜 조용하죠? 뭐 허전하지 않으셨나요? <laughs> 뭔가 막 낑낑대주고 해야 되는데 얘가 요새는 제가 메이크업 촬영하면 잘 자더라고요. 움직인다. 눈 앞머리는 샤인픽스 코코넛 베이 이런 색깔? 감기도 아닌 것이 어설프게 기침이 나네. 이거는 펄이 좀 커서 잘 갖다 대야 돼요. 저 옛날에는 막 펄땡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퍽 갖다 대고 막 블링 블링 막 좋은 줄 알고 그랬는데 이게 여러분 밖에 나가서 햇빛 아래 그리고 내 화장대에서 보는 거랑 또 실내 조명 아래 다르다니까요. 같은 형광등인데도 화장할 때랑 다 완성된 거 엘리베이터 거울에서 봤을 때랑 헉! 엄청 달라요. 막, 어, 내 눈 어떡해. 나 오늘 펄 너무 많아. 말하면서 다이아몬드 펄 완전 치덕치덕한 날. 어, 여러분 큰일 났어요. 긴 뷰러가 없다. 이거 로라메르시에밖에 없다. 나 이거 잘 못하는데.
엄마. 잘 올라가긴 하는데 앞뒤를 나눠 집어야 되네. 아이, 조금해서 시원함이 없어요. 이런 또 쪼꼬미 블러에 적응되셔갖고 엄청 잘 쓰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는 잘 못하네요. 아! 아, 거참 쫀쫀하게 조금씩. 와! 올라가긴 다 올라갔다. 아, 잘 올라가긴 하는데 더 넓었으면 좋겠는데. 네, 음, 오늘 아이라인은 이거 투엘 메이크업 포에버. 이거는 다 쓰면 또 살 것 같아. 이거 좀 번져요. 시간이 지나면 눈 밑에 좀 내려오거든요. 근데 아이라이너는 자꾸 쓰던 것만 쓰게 되지 않나요? 옛날에는 아이라이너가 막 뾰족해야만 뾰족하게 날렵하게 잘 그려지고 왠지 그게 더 좋고 그랬는데 이제는 아프고 그러니까 그냥 뭉툭한 것도 깎을 때도 너무 뾰족하게 안 깎는 것 같아요. 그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메이크업 할 때 틀어놓고 같이 한다고 그러셔가지고 갑자기 대뜸 궁금해졌어요. 지금쯤 되면 메이크업 어디쯤 해요? <laughs> 저는 사실 풀메를 해놓고 커팅해가지고 많이 줄이는 거잖아요. 어, 여러분들은 제 한 이삼십 분? 요새는 이십 분이지만 여기 아이라인 제가 그릴 때쯤 되면 같이 아이라인 그리시려나? 아니면 피부랑 눈썹이랑 립만 하시는 분들은 틀어놓고 옷 입으시려나? 그럼 야한데? <laughs> 요렇게 요렇게 음영이 들어갔으니까 저는 가운데에 아이라인을. 이게 언더에 되게 좋아요. 자연스러워서. 마호가니. 어, 해가 좀 사라졌다. 얼굴이 어둑해졌죠? 오래오래 붙어있으렴 아이라이너 이러면서 바르면 돼요. 약간 이렇게 발라서 스머지도 해주고. 조그만 브러쉬는 피카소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바비브라운에도 이런 스머지하는 용도로 나왔는데 좀 거칠어요. 그래서 거친 모질은 가루 날림이 없는 섀도우도 가루 날림을 좀 일으키거든요. 전 작은 브러쉬는 피카소. 눈 앞머리도 언더에는 시간 지나면 번져서 지저분해질까봐 그냥 가운데 아이라인 바른 데만 지나가야지. 지금 여기 삼각존에 거의 안 했거든요. 근데 그냥 이렇게 할래요. 더러워질까봐. 마스카라. 해가 좀 사라져서 약간 화면 밝게 했어요. 오, 뒤에가 왜 이렇게 으슥하지? 여러분, 제가 마스카라도 여기저기서 되게 많이 받아봤거든요? 그리고 키스미에서도 왕창 다른 제품들로 받아봤어요. 근데 같은 키스미라도 이 원조를 못 따라가요. 근데 그 문화센터에서 만난 어떤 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마조리카도 그렇게 좋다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이거 미리 말씀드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그 문화센터 막 다녔... 에?
제가 문화센터 막 다녔는데 다시 한 번 더 문화센터 한 번 더 돌아달라는 요청이 와가지고 이번에는 좀 더 전국구는 아니지만 <laughs> 지난번은 서울 위주의 부산 한 번이었다면 이번에도 아마 부산이랑 광주도 한 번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문화센터 공지를 인스타그램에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사실 이게 이렇게 좀 운영을 하다 보면은 어디에 어떻게 공지를 해야 좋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이 좀 되거든요. 완전 메이크업에 집중해서만 말씀을 드리는데 너무 감사하게 재밌게 들어주셔가지고 저도 되게 좋고, 그리고 좀 실질적으로 질문도 많이 주시고 확실히 피부 메이크업에 대한 질문들 많이 주시는데 되게 재밌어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피부가 떴는데 이게 이래서 이랬을까요? 막 이렇게 질문을 주셔요. 그러면 저도 베이스를 무엇을 쓰는가 그거 여쭤보고 하면은 대략 이제 서로 답을 찾아가는 거죠. 그러기도 하고 재밌었어요. 근데 제가 어떤 지점을 가고 싶다고 가는 게 아니라 그 지점에서 저를 불러야 되거든요. 점막이 비어있어. 그래서 저번에도 어떤 지점에도 와달라고 그러셨는데 그 제가 가고 싶다고 가는, 가지는 게 아니라 가지고 저는 힘이 없습니다. 아무튼 이월 말에서 한 사월 달까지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쉐딩이 없어요. 일단 립을 좀 붉게 발라도 요새는 괜찮더라고요. 적응이 돼서. 오늘 약간 퍼플기가 있는 레드의 정석에 들어있는 립텐시티 마르살라. 약간 보라보라한데 입술 상태 안 좋다. 어, 입술 상태 진짜 안 좋다. 이 되게 점 같죠? 괜찮은 것 같은데. 면봉 써야지. 오늘 천천히 했는데 시간 남았다. 눈을 많이 안 한 게 잘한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. 화이트 밸런스가 고정이 안 됐어갖고 색감이 왔다 갔다 했죠. 죄송해요. 제가 이 큰 카메라로 브이로그를 찍는다고 팔이 떨어져 나갈 뻔했거든요. 근데 그때 설정으로 냅둔 상태에서 제가 다른 거 다 바꿨는데 못 바꿨네. 원래 옛날엔 그냥 고정 화이트 아니라고 그냥 했는데 아마 햇빛에 따라 왔다 갔다 했나 봐요. 그래서 어둑하구나 뒤에가. 오늘 블러쉬는 음... 로카튜어 살짝 해볼까요? 베네피트 로카튜어 이렇게 옆쪽으로. 아, 근데 거울을 질 때 너무 꽉 찌는 것 같아요, 제가. 힘을 좀 빼야 되는데. 이쪽을 막 부들부들 이렇게 옆으로 사선으로. 좋아, 좋아. 배가 너무 고파요. 쉐딩하면 좋겠지만 쉐딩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어디 한번 오늘 여섯 시가 되면 이 뽕이 얼마나 많이 죽을까요? 엄마가 제 드라이기 가져와서 엄마 방에서 드라이로 뽕 좀만 더 띄우고 오겠습니다. 잠시만 계세요. 드라이 레미디 오일. 이게 웃기다. 내가 전체적으로 붉으니까 오토는 붉어지는구나. 신기하네. 짠! 다시 바꿨어요. 카메라의 신비로움이란. 오일 넣어. 뿅! 얘를 머리 끝에 발라줍니다. 이게 오일이 몇 방울 안 되는데 좀만 더 하면은 완전 머리가 떡지더라고요. 아, 비비면 안 되는데. 머리를 구겨서 컬을 살려. 저는 이런 가벼운 오일을 좋아해요. 머리 말리기 전에는 좀 묵직한 오일 발라주면 좋고요. 마무리는 가볍게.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 완성! 이제 나갈 시간이 다 됐으니까 저는 슬슬 오늘 하루 종일, 오늘 지금 나가면 한참 늦게 오겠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건조하기 때문에 목도 더 아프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따뜻한 물 많이 많이 드시고요. 모과차, 도라지차 이런 거 좋겠지만 참 도라지차 진짜 맛이 없어요. 아무튼 그냥 오늘은 괜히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길. 엔딩 멘트하고 마칩니다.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. 여러분, 메이크업 한 지 열두 시간. 맞아요. 지금 밤 열 시 반이니까. 순종아, 누나 지금 매우 중요한 작업이야. 파운데이션의 무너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? 벌벌 떨지 말고. 화면이 어둑한 이유는 darkening이 아니라 좀 잘 보이게 하기 위해 일부러 조금 어둡게 했고요. 코 옆에 끼임 없고 여기도 끼임 없고 어, 요렇게 하면은 빛 반사에 요철이 보이죠? 아니 순정 씨, 요쪽도 뭉침 없고 요쪽도 뭉침 없고요. 요렇게 봐도 이마도 괜찮죠? 중요한 건 여기. 기름이 가장 많이 분비되는 여기서 깨끗한 무너짐이라는 것은 좀 없어지는 거 그냥. 차라리 없어지면 피부에 여드름, 솜털, 요철 많으신 분들은 수정 메이크업 할 때 깨끗하게 올라가는데 커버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두껍게 올라가서 이쪽에 더덕이 져있다. 그러면 수정할 때 애먹습니다. 로션이나 스킨을 가지고 지워야 하는데 만약에 이렇게 아예 깨끗하게 좀 없어져 주면 수정하기 굉장히 좋아요. 어떤 제품을 올려도 잘 먹는다는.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아, 깨끗하게 잘 무너지는구나 보실 수 있을 것 같고, 턱도 뭉침은 없습니다. 뭉친 부위가 있다면 있다고 말씀을 드릴 텐데 지금 제가 보기엔 괜찮아요. 아, 자꾸 여기 여드름이 납니다. 아마 양을 많이 발랐으면 퍼석하게 뭉치거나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침에 메이크업 할 때 브러쉬로 터치를 하고 좀 만족스럽지 않았는데 얼른 떼고 아무것도 묻지 않은 퍼프로 잘 밀착시켜줬기 때문에 지금 무너짐이 이렇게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 하루 종일 미팅도 갔다 오고 행사도 갔다 왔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합니다. 이렇게 하면 잘 보이니까 <laughs> 이렇게 마무리할게요. 여기 요철도 잘 보이죠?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정보는 여드름과 요철을 활용한 파운데이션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